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오프시즌 이벤트 타격하고요. 십 스타, 팀관리, 선수 확인, 선수조합, 스카우트, 스카우트 들어갑니다. 확인. 오우, 김광현, 정경배, 장종훈, 최재훈, 우선민. 뭐 레전드 재료 안 나오네. 예전엔 좀 나오더니 나왔네. 심정수 나왔네요. 어? 아, 저번에 스페셜 카드, 음, 이렇게 조합하면 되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래서 탐색을 눌러놓고 소지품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합시다. 히어로 선수팩, 음, 이건 나중에 뽑자. 음, 주말에 한꺼번에 나만의 팩까지 해서 한꺼번에 뽑아봅시다. 자, 오늘 친구 대전 시작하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알람이 울렸어요. 음, 밑에서부터 가겠습니다. 경기 시작. 수비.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음, 박병호 커리어 하이.
마운드에는 박민철 선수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삼 리 쉰세 개의 홈런.
어우, 뭐야, 시작하자마자.
왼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사 번 타자 쓰리런 홈런 박병호.
어, 뭐야.
맞자마자 크다는 것을 직감했고요.
네.
좌익수가 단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그냥 공을 바라보기만 했는데 정말 큰 타구가 나왔네요.
시작하자마자 홈런 박병호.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칠 번 타자 임하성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리 열아홉 개의 홈런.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높은 쪽으로 회전된 공이 맞은 때는 지금 정타라 생각이 됐지만 이게 뻗지 않고 뜬 공이 되는 건 회전이 오늘은 손끝에 잘 걸린다는 얘기거든요.
또 수비 상황. 심정수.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높게 떴습니다. 파울이 됩니다. 멈춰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변화구 두 개로 이번엔
어우, 삼진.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결국 하이 패스트볼로 이겨냅니다.
잔루 이 루. 스코어는 사 대 영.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초로 가겠습니다.
자, 공격 기회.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경민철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옳지, 나도 홈런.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스리런 홈런 최형우. 정말 큼지막한 홈런, 벼락 같은 홈런이 나왔네요.
정말로 벼락 같은 스윙이 나왔네요.
자, 공격 기회 또 최형우.
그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바꾸죠, 한번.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장효조로 바꿔보죠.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타석에는 대타 장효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사 리 일곱 개의 홈런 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지금 같은 공도 파울이 돼서는 안 되는 공인데 저런 공을 놓치다 보니까 힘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파울.
자, 파울.
세 개 모두 파울입니다.
투수가 자신 있어 하는 구종이 맞아나가고 자꾸 터치가 되면 그 경기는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또 파울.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오 구째. 오 구.
그래놓고 안타. 투수의 멘탈이 나가는
안타가 됩니다.
자, 지금 대타 작전 성공입니다.
플레이. 사 대 사.
동점을 만드는 삼성 라이온즈.
소사.
점수는 사 대 사 동점.
네, 이제는 역전이 아니라 추가 점수의 상황이 되었단 말이에요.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키움의 두 번째 투수 소사 선수입니다. 이제 역전 플러그 위기에 놓여있는 키움 히어로즈인데요.
옳지.
유격수 몸을 날렸습니다만 빠져나가는 타구.
주자 만루.
이제는 노아웃 만루가 됐습니다. 자, 이제 역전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팔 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주 기가 막힌 체인지업이 들어왔습니다.
투수 옆으로 스치는 공입니다.
아, 아, 이렇게 안타를 치네요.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참.
자, 연속 삼 안타인데요.
삼성 라이온즈가 역전을 시킵니다.
자, 김동주.
점수는 육 대 사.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옳지.
우측 우측에 안타합니다. 펜스까지 갑니다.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일 타점 적시타.
자, 박해민
점수는 칠 대 사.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무사 일삼루예요.
노아웃 일, 삼 루 황금 찬스입니다.
우중간 쪽
그렇지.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홈으로 옵니다. 일 타점 적시타.
브리검으로 바뀝니다.
점수는 팔 대 사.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키움의 세 번째 투수 브리검 선수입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이 번 타자 홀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삼 구째
어우, 파울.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대비를 하고 있었다면 지금 공은 아마도 타이밍에 걸렸을 거예요. 지금 타이밍을 봐서는 변화구 대비는 아니거든요.
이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삼 루 이 루.
자, 다행히 원아웃. 더블아웃이 될 뻔했어요.
굉장히 오랜만에 아웃카운트를 잡는 느낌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삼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아하.
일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일단 구 대 사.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구 대 사. 다음 타자는 양준혁 선수입니다.
큰 거보다는 어떻게든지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쉽게 외야 플라이 정도는 때릴 수 있는 선수니까
어이구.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유격수죠.
에이, 끝났네.
유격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계속 정타가 안 되고 있어요. 다 먹히는 타구, 또 아랫부분에 배트이 맞고, 그러니까 공의 움직임이 홈플레이트에서 상당히 지금 타자의 배트에 파고들 정도로 움직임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를 마칩니다.
스코어는 구 대 사.
자, 서건창 박병호랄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